이게 진짜 대지 면적이 한 오십 평,
서른다섯 평.
아, 서른다섯 평이구나. 전혀 그렇게 좀 너무 작은 건물처럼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안녕하세요. 빌사남입니다. 어, 오늘도 저희가 그 리모델링 현장 사례에 와 있는데 정말 건물이 완전 바뀌었습니다. 완전 다른 건물로 탄생했어요. 전에 건물이 좀 어떤 상태였는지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기존 건물이 이제 지하 일 층에 지상 오 층짜리 건물이었고요. 상부층을 더 수직 증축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증축하지 않은 이유는 이제 육 층 이상 규모가 되면 소방시설, 네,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해야 돼요.
아, 네. 네네.
그러면 사실 리모델링 공사 비용보다도 그게 뭐 더 큰 비중을 차지할 수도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예, 저희가 그 더 그 이상의 수직 증축은 반영하지 않았고, 기존에 이제 또 주택 용도로 쓰던 부분이 있어서 용도 변경을 하면서 이제 전체 근린생활시설로 그렇게 리모델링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예. 네네. 저도 그 전에 신축할 때 육 층으로 올릴 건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 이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진짜 오 층이나 육 층이냐에 따라서. 기존에 원래 엘리베이터가 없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없었는데 이제 중간 계단 참 부분에 중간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었고 그 자리를 활용해서 엘리베이터를 신설을 했습니다.
네네. 아, 네. 한번 내부 들어가서 한번 좀 보도록 하시죠. 네. 네, 지금 내부로 들어왔는데 에폭시로 했네요.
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에폭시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에폭시도 사실.
네.
어, 엘리베이터는 현대 걸로 했네요. 이 정도면 광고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엘리베이터 좋네. 그러니까 현대게 좋아요.
어, 좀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어,
어, 그리고 뭐 내부 카 디자인하고 뭐 이제 외부에 있는 엘리베이터 출입문 디자인 이런 것들 다 선택해서 골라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어. 아, 여기는 층고 높게, 높게 했네요.
네, 일단은 오 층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면적이긴 한데요.
네네.
이제 층고 부분을 조정을 했어요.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들어오다 보니까 오버헤드, 그러니까 상부에 이제 기계실 넣는 공간도 또 필요했고요.
어, 네네. 아, 그러네요. 어,
그렇게 층고를 좀 임의로 조정을 했는데 좀 높은 걸 원하셔서 오 층 층고는 오 미터예요.
음, 네네. 어, 그러니까 진짜 딱 너무 높아서 여기를 딱 그 씨이오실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공간은 좀 협소하지만 그래도 상부가 높아서 좀 답답한 감은 적어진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렇게 했구나. 건물 커 보이게 하려고 지금.
네, 지금 뭐 오 층에 이제 공간에 대한 그 이제 확장성도 있지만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 건물이 육 층 규모로 좀 보여지게끔, 예, 전체적으로 외부 이제 벽체를 다 연장시켜 가지고 마감을 했어요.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음, 어,
그리고 사실 내부에는 지금 이제 샌드위치 패널이랑 이런 이제 어, 철골들이 노출이 돼 있는데 안쪽에도 별도로 마감을 깔끔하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줄 예정입니다.
네네. 네네네.
네.
아, 아니, 이, 이 공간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뭐 이렇게 테이블 같은 것 좀 설치하고 약간 인조잔디 좀 많이 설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해놓고.
네.
여기 앞에 view도 되게 괜찮네요.
그리고 외부에서 봤을 때 이 창호가 아래층 이제 실에 적용되는 창호랑 이렇게 외부 공간에 적용되는 창호가 달라질 경우에 느낌이 끊겨 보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네. 아, 그 똑같이 했구나.
그래서 동일한 유리를 그냥 적용을 했어요.
아. 나중에 이거 해도 될 것 같아요. 윙.
전동, 예.
<laughs> 그죠, 그죠.
그러니까 오 층 층고가 높다 보니까는 이제 계단실도 천장이 높아진 거죠.
예, 예. 아. 그니까요. 이거 진짜 이 정도 대지 면적에 이런 느낌 안 나오는데.
그리고 저희가 사실 이 계단이, 어, 법정 사이즈에 맞진 않아요.
네. 아, 좁구나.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일 점 이 미터 폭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이전 건물이다 보니까 그게 맞지 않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계단에 대한 변경이 없는 기준으로 기존 계단을 유지하도록 그렇게 협의를 해서 적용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네. 음. 아. 아. 아, 그리고 내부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네요. 여기가 다 원래 주택이었잖아요.
네, 다 주택이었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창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확실히 창이 이게 바닥에서부터 천장까지 연결되는 창이 좀 더 개방감이 큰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그 보통은 한 요 정도부터 아니면 막 요 정도부터 있는데.
네, 어느 정도의 이제 하부 턱을 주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모서리 쪽으로도 뭐 다 열어주면 좋았겠지만 우리가 항상 좀 이제 아쉬워하는 부분들처럼 모서리 부분에 이제 기둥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쵸, 그쵸. 음. 음.
그리고 후면으로는 기존에 주택에서 쓰던 발코니가 있었어요.
네네. 아, 요렇게 있었구나. 이거 전에 있던 거 좀 철거한 거잖아요, 그죠?
네, 전에 있었던 거를 이제 외부 발코니로 다시 철거해서 막 원상복구를 한 거고, 공간이 크진 않지만 협소하지만 그래도 이제 어떤 용도로라도 활용할 수 있게끔, 예, 서비스로 주어지는 면적입니다.
원래 이렇게까지 있던 거. 아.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게 일 점 오 미터까지는 괜찮잖아요.
네. 사실은 이 부분이 이제 창호가 설치되는 구간이었는데 여기가 다 철거가 되면서 내부에 있는 마감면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설계 도면상에는 마감이 별도로 잡혀 있지 않았어요.
네. 네. 아. 예예.
근데 이제 공사를 하시다가 현장 소장님께서 이 내부가 깔끔해야지 밖에서 봤을 때, 예, 거칠어 보이는 느낌 없이 깨끗하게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내부를 이렇게 철판으로 마감하고 도장하는 걸로 제안을 해 주셨어요.
아, 그쵸, 그쵸. 어. 아.
그러니까 사실은 설계 도면에 뭔가 누락이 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잘못 표기되어 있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현장에서 그런 부분들을 얼마나 꼼꼼히 체크하고, 예, 대안을 제시해 주시느냐에 따라 이런 사소한 부분에 대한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예. 음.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진짜 디테일이거든요. 소장님 잘하셨네. <laughs> 이렇게 연락 한번 드려야겠네. 이게.
그래서 일 층은 코어에서 접근이 안 되고 도로에서 바로 접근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출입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 있고 뒤에 이제 후면에서.
네, 그리고 뒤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고, 우리 아까 지하에서 봤던 비상계단 그 상부, 예, 연결이 되는 거죠.
네네. 아, 그게 이제 이쪽에 있네요. 아. 아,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지하도 높이가 높진 않아요. 삼 미터인데, 어, 보 두께가 좀 있기 때문에 보 아래로 지금 돼요.
음. 아.
조명을 또 설치해서 조금 더 낮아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네. 어. 근데 이 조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또 왜냐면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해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화장실을, 예.
맞아. 화장실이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지하 같은 경우에는 사실 화장실 설치하면 하부에 펌프가 설치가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화장실 단이 높아져야 돼요.
네. 어, 네네.
근데 대신에 저희는 이제 펌프 일체형으로 적용을 해가지고 단을 높이지 않고, 예, 그냥 거의 같은 레벨에서 처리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좀 적용을 했어요.
예, 예. 아, 네네. 어. 어. 아, 아니, 잘했네요, 이거 진짜.
그리고 기존에 노래방이었어요.
아, 노래방이었어요.
예, 그래서 비상탈출구가 하나 더 있었고, 아무래도 성큰이 없는 구조잖아요.
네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출입문 쪽이랑 요 비상탈출구 쪽이랑 해서 이제 문을 열어놓으면은 그래도 그나마 환기가 좀 될 수 있게끔.
네. 네. 아, 그러네요. 네네.
예.
음. 이게 진짜 대지 면적이 한 오십 평,
서른다섯 평.
아, 서른다섯 평이구나. 전혀 그렇게 좀 너무 작은 건물처럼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기존 건물 자체가 어쨌든 건폐율, 최대 건폐율 육십 퍼센트를 다 찾아놓은 상황이었고, 용적률은 이제 이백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예, 그래도 그 땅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다 활용을 했죠.
네네. 음. 어.
네. 주차 대수도 두 대가 확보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서른다섯 평 대지에 이렇게 건물이 있는 거지만 아까 보셨겠지만 그렇게 작게는 안 보여요. 제가 아까 한 오십 평 막 이랬잖아요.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밝은 색깔이랑 그렇게 창을 좀 크게 내고 막 하니까 좀 확실히 좀 커 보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계속 놀란 거지만 그 땅 대비해서 되게 커 보이는, 어, 그런 사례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상 얘기하시는 것처럼 밝은 색.
맞아, 밝은 색. 내가 지금 무조건 화이트 색상을 <laughs> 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그거의 표본인 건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도 되게 만족스럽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사한 거여가지고 또 되게 좀 뿌듯하고 임대도 좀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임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저희한테 어, 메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